여호수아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십칠 절 곧 세일을 향해 솟아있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에 있는 바알갓까지였습니다. 그는 모든 왕들을 사로잡아 그들을 쳐 죽였습니다. 세일의 할락산은 가나안의 최남단 경계선이고 바알갓은 가나안의 최북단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가 정복한 지역의 범위가 최남단 할락산에서부터 최북단 바알갓까지로 확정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을 그와 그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정확히 성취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십팔 절 여호수아는 꽤 오랫동안 그 모든 왕들과 전쟁을 치렀습니다. 여호수아가 정복 전쟁을 행했던 기간 전체를 가리킵니다. 실제로 이 기간은 성경에 기록된 갈렙의 나이를 계산할 때 추정할 수 있습니다. 갈렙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나이가 사십 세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가데스 바네아에서부터 에돔과 모압의 경계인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걸렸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널 때 갈렙의 나이는 칠십팔 세였으며 가나안 정복을 마치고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 갈렙의 나이가 팔십오 세였으므로 가나안 정복 전쟁의 기간은 약 칠 년으로 추측됩니다. 이처럼 칠 년이나 걸린 가나안 정복 전쟁 기간을 수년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꽤 오랫동안이라고 표현한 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군대를 물리치기 위해 매일매일 전투에 임해야만 했을 정도로 긴장되고 쉬지 못하는 시간을 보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십구 절 기브온 주민인 히위 사람들을 제외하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평을 맺은 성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 모든 성을 싸워서 빼앗았습니다. 기브온 주민과 가나안 왕들의 상반된 운명을 예로 들어 여호와의 주권에 대한 합당한 반응을 강조합니다. 기브온 주민은 여호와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통치를 받아들여 살아남게 되었다면 가나안 왕들은 완악한 마음으로 여호와의 통치를 거역하여 멸망했습니다. 이십 절 여호와께서 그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해서 그들을 진멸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이 은혜를 받지 못하게 하셨는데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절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다는 표현은 하나님이 인간으로 하여금 마음이 굳어지게 해서 죄를 짓게 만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히브리 문화에서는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주권 아래 두는 언어 습관이 있어 인간의 선택과 결과 모두를 하나님이 하셨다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팍함은 영적 무감각, 교만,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을 상징하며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자신의 이익이나 성향에 따라 행동하는 상태를 나타내는데 하나님이 그 완고함을 그대로 두셨다는 뜻입니다. 강팍함은 하나님이 내리신 심판인 것입니다. 은혜를 받지 못하게 했다는 것은 자비를 베풀지 않는다는 것으로서 가나안 전쟁의 특징인 진멸, 즉 헤렘의 의미를 보여줍니다. 이십일 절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에서 헤브론에서 드빌에서 아납에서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시켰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들과 그 성들을 진멸시켰습니다. 헤브론은 아낙 자손의 본래 거주지였던 성읍입니다. 아낙 자손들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을 포함하는 전국의 산지, 즉 고지대에 넓게 흩어져서 살았습니다. 그들은 광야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낙담케 하여 실족하게 만든 장본인이었습니다. 여기서 아낙 자손의 진멸을 언급하는 이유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시대의 실패를 극복하게 되었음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이는 또한 아낙 자손을 쫓아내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것이기도 합니다. 이십이 절 이스라엘 사람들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한 명도 남지 않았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의 일부가 살아남았을 뿐이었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을 마무리하면서 그 땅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땅이 되었음을 밝힙니다. 이제 땅의 소유권이 가나안 주민에서 이스라엘 자손으로 이전된 것입니다. 제일 세대는 아낙 자손이 두려워 그 땅 입성을 포기했으나 많은 세월이 흐른 지금 그들이 비로소 제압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의 일부가 남아 훗날 이곳에 블레셋 족속이 살면서 역사 내내 이스라엘에게 가시 같은 존재가 됩니다. 이십삼 절 이렇게 여호수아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온 땅을 차지했습니다. 여호수아는 할당된 땅을 이스라엘에게 그들의 지파에 따라 유산으로 주었습니다. 그 땅에 전쟁이 그쳤습니다.
이 말씀은 앞으로 전개될 내용을 유도합니다. 현실적으로 정복하지 못한 땅이 아직 많이 남았고 쫓아내지 못한 종족들이 여전히 남아있지만 전쟁이 그쳤다는 종전선언은 그 땅의 정복이 아직 완료되지 못했음에도 이미 실현된 실제적인 점유에 대한 승전선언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주요 지역을 점령함으로써 가나안 주민들은 더 이상 이스라엘의 위협적인 상태가 되지 못할 만큼 세력이 약화되어 전면 전쟁과 같은 치열한 전투 상황이 끝난 것을 의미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도 가나안 땅에서는 전국 각 지역에 잔존해 있는 족속들과의 싸움이 계속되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의 두려움의 대상이요 불순종의 원인이 되어 사십 년 광야 심판의 원인을 만들어낸 세력이 아낙 자손입니다. 그들은 사십 년이 지났는데도 지금까지 가나안 땅에 건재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저 아낙 자손이 다 사라졌을 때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낙 자손에 대한 두려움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믿음이 있을 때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믿음을 발휘하자 그들은 초계같이 되었습니다. 아낙 자손들의 장대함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보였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앗아가 버리고 두렵게 만드는 대적들을 제거하기를 원하십니다. 내 삶에 거인처럼 서서 내내 두려움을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